여러분, 몇 번을 말해야 이해하시겠어요? 여러분이 아이패드를 사면 그 아이패드는 99.8%의 확률로 넷플릭스 머신이 됩니다. 혹은 유튜브 머신. 그럼 객관적으로 어떤 사양이 필요하겠어요? 200만 대 1의 명암비, 전체 화면 밝기 1000니트의 tandem OLED 필요하지 않겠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디에디트 에디터 H입니다. 제가 잠시 사과드릴 게 있습니다. 그동안 여러분한테 아이패드 프로는 필요 없다, 세상에 아이패드 프로가 필요한 사람이 있지만 그게 너는 아니다, 너는 아이패드 에어면 충분하다 라는 영상을 찍어서 세상에 널리 널리 알리며 조회수가 100만 뷰 가까이 나오면서 여러분을 오랫동안 가스라이팅 해왔었는데요. 저는 이제 이렇게 입장을 번복하려고 합니다. 신형 아이패드 에어 최고의 선택이죠. 가장 합리적인 판단이라고 봅니다. M2 칩이면 우리 모두한테 충분합니다. M4 아이패드에서 필요 없어요. 과해요. 다들 아이패드 에어를 사세요. 그런데 저는 아이패드 프로를 사기로 했어요. 도라이인가 생각하셔도 어쩔 수가 없어요. 이렇게 완벽한 넷플릭스 머신은 없습니다. 자, 이제부터 하나하나 설명드릴 테니까 보시면 여러분도 제 마음을 이해하실 거예요. 오늘은 신형 M4 아이패드 프로의 11인치 모델과 13인치 모델을 함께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일단 모든 리뷰에 앞서서 권 PD님과 대표님한테 이 아이패드를 한번 좀 만져보게 해드릴게요. 자, 대표님, 지금 아이패드 프로를 한 번도 손에 쥐어본 적이 없잖아요. 아이패드 프로 신형 11인치.
초콜릿 같은데?
자, 그리고 요게 더 큰 모델인 13인치예요.
와, 이거 진짜 가볍다.
아니, 그리고 두께 봐봐.
너무 얇어. 구부릴 수 있어.
아, 아니야, 하지마. 하지마. 어떡해. 어지러워요. 권 PD는 이거 처음 들어봤을 때 어땠어? 한번 들어봐.
너무 얇아가지고 약간 병아리 만지는 느낌?
병아리요? 아니,
근데 난 그렇게 생각해. 케이스를 끼우면 내가 원하는 두께가 이제 나온다.
너무, 너무 얇아서 원하는 두께가 아니에요?
네, 이건 좀 잡기 불편해요.
자, 여러분, 이번에 나온 신형 아이패드 11인치는 두께가 5.3mm, 그리고 아이패드 프로 13인치는 더 얇아서 5.1mm예요. 그냥 말이 안 되는 두께예요. 13인치가 특히 미쳤거든요. 자, 측면에서 보면 진짜 말도 안 되죠. 역대 애플 하드웨어 중에서 가장 얇은 두께의 제품이라고 합니다. 어떤 느낌이냐면 방금 다들 말한 것처럼 들었을 때 살짝 두려움이 있어요. 휘어질까 봐 너무 아슬아슬하다는 느낌이 들 정도로 얇단 말이에요. 그래서 실제로 제가 커뮤니티에 사진 올렸을 때도 내구성이 괜찮냐, 휘는지 봐달라 이런 질문 되게 많이 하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지금 이걸로는 테스트를 해볼 수 없고요. 나약한 저를 조금 이해해 주세요. 이제 무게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이패드 프로 11인치는 와이파이 모델 기준 444g, 그리고 13인치 아이패드 프로는 579g입니다. 이전 세대 모델이랑 비교를 해보면 M2 칩이 들어갔던 아이패드 프로 11인치보다 신형 아이패드 프로 11인치가 22g 정도 가벼워졌고요. 화면 크기가 아주 살짝 다르긴 하지만 M2 칩이 들어갔던 12.9인치 아이패드 프로보다 신형 아이패드 프로 13인치 모델은 무려 103g이 가벼워졌습니다.
화면이 더 커졌는데 103g이 가벼워진 거죠. 그러니까 사실 이번에는요, 아이패드 프로 13인치가 그냥 미쳤어요. 역대 아이패드 프로 중에 가장 화면이 큰데 제일 가볍고 모든 애플 제품 중에 가장 얇다. 이거잖아요. 아이패드 프로 모델의 두께랑 무게를 엄청 줄이면서 덕분에 조금 우스워진 게 아이패드 에어보다 프로가 훨씬 더 얇고 가벼워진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으로 바뀐 거 뭘까요?
화면 밝기?
맞습니다. 디스플레이가 바뀌었는데요. 드디어 드디어 아이패드 프로에 제대로 된 OLED가 들어갔습니다. 제가 이것 때문에 정말 눈뽕을 맞아가지고 갑자기 아이패드 프로 사겠다고 돌변한 거예요. 200만 대 1의 명암비가 표현하는 선명한 화면이 얼마나 멋진지 말도 못합니다. 이번에 나온 M2 아이패드 에어 11인치랑 M4 아이패드 프로 11인치를 한번 비교해볼까요? 왼쪽은 LCD 화면이기 때문에 확실히 블랙의 표현이 완전히 다르죠. 애플은 LCD도 워낙 좋은 걸 쓰기 때문에 단독으로 볼 때는 뭐 거슬린다고 생각 못 하실 수도 있는데요. 검은 부분이 백라이트 때문에 제대로 된 블랙으로 표현되지 않기 때문에 화면의 선명함이나 깊이 표현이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렇게 비교해서 보면 정말 OLED의 화질이 압도적이죠. 물론 이전 세대 아이패드 프로랑 비교하면 이렇게까지 명암비 차이가 나지는 않아요. 저는 아이패드 프로 12.9인치 5세대 제품부터 들어갔던 미니 LED 모델, 개인적으로 이거 실패라고 생각하거든요. LCD의 구조에서 OLED랑 최대한 비슷한 명암비를 구현하기 위해 1만 개 이상의 미니 LED 전구를 배치하고 이 작은 미니 LED를 4개씩 세트로 묶어서 4개씩 짝지어진 local dimming zone 하나하나의 LED를 따로 켜고 끄고 할 수 있게 만들었던 건데요. 명암비 면에서는 LCD랑 비교했을 때 미니 LED가 확실한 차이가 있긴 했지만 희뿌옇게 빛번짐이 있는 blooming 현상도 있었고요. 그리고 화면 가장자리가 어두워지는 현상도 있었죠. 그 당시에 제가 진짜 아쉬웠었던 게, 아니 이렇게 만들 거면 좀 제대로 된 OLED 디스플레이로 나왔으면 되게 좋았을 텐데 미니 LED는 좀 과도기적인 제품이 되겠다 싶은 마음이 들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긴 기다림 끝에 나온 2024년형 아이패드 프로의 OLED는 정말 정말 끝내줍니다. 시중에 이미 OLED 태블릿도 많고 OLED 노트북도 많은데 무슨 호들갑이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거든요. 스마트폰이 아니라 이 정도 사이즈의 OLED 디스플레이 중에서는 진짜 차원이 다를 만큼 극상의 퀄리티입니다. SDR 콘텐츠에서도 전체 화면 밝기 1000니트라는 것부터가 이미 말이 안 되죠. 진짜 미쳤어요. 근데 여기서 약간 의문을 가지실 수 있어요. 어? 지난 세대 아이패드 프로 12.9인치 모델도 최대 화면 밝기가 1600니트였는데? 여러분, 그거는 HDR 컨텐츠의 부분 최대 밝기입니다. 보통 디스플레이 스펙을 볼 때 SDR 최대 밝기와 HDR 부분 최대 밝기가 나뉘어서 쓰여 있잖아요. 우리가 그냥 일반적으로 뭐 웹페이지를 보거나 뭐 워드를 쓰거나 엑셀을 쓰거나 카카오톡을 쓰거나 뭐 이런 일반적인 모든 작업에서 보이는 건요, 일반적인 SDR 밝기고요. HDR 최대 밝기는 HDR 컨텐츠를 볼 때만 부분적으로 구현되는 최대 밝기를 말하는 거예요. SDR 모드에서도 전체 화면 밝기 1000니트에 HDR 부분 최대 밝기는 1600니트. 보신 적 있으세요? 있으세요?
아니요?
네, 저도 없습니다.
보통은 SDR 밝기가 OLED 디스플레이에서는 400니트에서 밝아야 600니트 요 정도거든요. 애플은 이번에 적용한 이 디스플레이를 tandem OLED라고 부르는데요. 기존의 OLED로는 애플이 원하는 수준의 밝기와 색 정확도가 나오지 않아서 두 개의 OLED 발광층을 이렇게 1층, 2층으로 쌓아 올렸다고 해요. 두 개의 OLED가 겹쳐 있으니까 더 밝아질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이런 기술적인 시도를 통해서 업계 최고 수준의 휘도랑 다이내믹 레인지를 구현한 거고요. 그래서 정말 대낮에 햇빛이 쨍한 곳에서 컨텐츠를 감상해도 제대로 된 컬러를 구현해줍니다. 정말 밝고 선명한 화면이에요. 볼수록 너무 좋아서 아, 이제 다른 아이패드는 못 쓰겠다 싶은 생각이 들 정도라고요. 저는 여러분 솔직히 120Hz 포기할 수 있어요. 다 타협할 수 있는데 OLED는 포기를 못 하겠어요. 저는 이제 LCD고 미니 LED고 못 쓰겠고 못 보겠어요. 객관적으로 생각을 해보잔 말이에요. 우리가 이거를 사가지고 뭘 하겠어? 혜민아, 이거 뭐 하겠어? 유튜브를 보죠. 조금 기분 좋은 날에는 넷플릭스를 보죠. 특별한 날에는 와, 맞았어!
디즈니 플러스.
<laughs>
애플 TV 안 봐!
이거는 그냥 상징적으로 봤을 때 넷플릭스 머신이 된다고 다들 받아들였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영상을 보기 위해, 몰입감을 위해 제일 중요한 게 뭐야?
화면!
화질, 명암비, 색 표현력. 방구석에서 나 혼자 영화를 볼 때 이거보다 완벽한 디스플레이가 있을까요? 그리고 스피커. 스피커 말할 것도 없이 좋죠. 아이패드 프로 스피커가 원래도 좋기는 한데 이번 모델은 두께를 워낙 드라마틱하게 줄여가지고 얇다 보니까 요 정도 바디에서 사운드를 제대로 낼 수 있을까 싶었거든요. 일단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11인치 사운드입니다.
If I'm honest, I'll just make you cry. And I don't wanna fight with you. I would rather lie to you.
너무 좋죠? 13인치 들어볼까요?
If I'm honest, I'll just make you cry. And I don't wanna fight with you. I would rather lie to you.
더 좋아요. 볼륨을 최대로 높여서 들으면 정말 그럴싸한 오디오 하나 갖다 놓은 것처럼 소리가 풍부하고 선명하게 뽑혀요. 여러분, 영상을 봐야 돼. 넷플릭스의 머신한테는 스피커 너무 중요한 요소잖아요. 근데 자, 이게 넷플릭스 머신이다 라고 뇌이징을 하고 받아들이고 나니까 이제부터 다음 고민이 시작되더라고요. 11인치냐 13인치냐. 자, 그래서 제가 몇 가지 화면을 비교해봤습니다. 자, 일단 영상이나 드라마를 볼 텐데요. 근데 영상을 감상할 때는 솔직히 13인치의 널찍한 화면이 훨씬 더 좋죠. 그리고 여러분, 숫자로만 들을 때는 11인치, 13인치라서 별 차이가 아닐 것 같지만 실제로 보면은 생각보다 화면 크기 차이가 상당합니다. 나는 대화면을 너무너무 선호해. 근데 가격 때문에 11인치를 선택하시면 나중에 13인치 보고 아, 저거 살걸 하고 후회하실 수도 있어요. 자, 이번에는 또 제가 쇼친자라서 쇼츠나 릴스처럼 세로형 영상을 한번 감상을 해봤는데요.
아무래도 이렇게 세로형 영상을 볼 때는 11인치가 훨씬 더 낫고 13인치는 조금 부담스럽더라고요. 자, 웹툰을 볼 때는 세로 스크롤형 웹툰이 모바일 환경에 맞춰서 제작됐다 보니까 13인치는 조금 크다는 느낌이 있고 11인치가 더 보기 편했고요. 저는 만화책 단행본도 아이패드로 굉장히 많이 보는데 13인치는 화면이 크다 보니까 가로 모드로 전환해서 좌우에 한 페이지씩 펼쳐놓고 진짜 단행본 보는 것처럼 감상할 때는 확실히 13인치가 너무 편하더라고요. 간단한 게임을 할 때는 게임 장르에 따라 다르겠지만 화면을 잡고 터치하면서 조작한다고 하면은 역시 11인치 정도면 적당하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번에 어쌔신 크리드 미라지도 한번 플레이를 해봤는데요. 와, 그래픽이 진짜 미쳤더라고요. 그냥 영화를 보는 느낌이에요. 아이패드에서 이 정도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는 시대가 오다니 진짜 감탄만 나왔습니다. 근데 11인치로도 좀 플레이를 해보고 13인치로도 플레이를 해보고 번갈아서 써보니까 큰 화면이 확실히 보는 재미는 탁월한데 조작을 해야 하다 보니까 약간 부담스러울 때가 있더라고요. 권PD는 어땠어요? 나보다 손이 크니까.
일단은 11인치는 이렇게 들고 하는데 손목 같은데 부담이 없었어요. 근데 13인치는 조금 버겁다.
권PD가 미친 것 같아요. 사무실에서 그냥 하루 종일 어쌔신 크리드만 하고 있어요.
너무 재밌던데요.
아, 너무 재밌어요?
그리고 그 아이패드에서 그렇게 그런 그래픽을 구현할 수 있다는 게 좀 놀라웠어요.
아, 진짜 개쩔지 않아? 아, 너무 좋지 않아? 그 다음으로는 애플 펜슬로 드로잉 작업을 한번 해봤는데요. 13인치가 캔버스가 크다 보니까 더 편하긴 합니다. 하지만 11인치 아이패드 프로로도 막상 드로잉 작업을 할 때는 사람이 전체 화면을 본다기보다는 국소 부위에 집중해서 그림을 그려나가는 과정이다 보니까 11인치도 그렇게 작다는 느낌은 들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화면 안에 정보가 더 빼곡하게 들어있는 영상 편집이나 사진 보정 프로그램의 경우에는 13인치 화면이 훨씬 더 쾌적하고 작업 속도가 제대로 나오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파이널 컷을 사용을 해봐도 자막도 넣고 뭐 여러 개의 레이어를 쌓다 보면 11인치는 제대로 영상 편집을 하기에는 화면이 좁아서 살짝 답답해요. 편집을 하시려면 역시 13인치가 맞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타이핑을 할 일이 많은 작업의 경우에도 화면 크기는 큰 문제가 아니지만 키보드 사이즈 자체가 13인치 모델에서 더 간격이 넓고 치기 쉽다 보니까 11인치보다는 13인치가 더 편할 것 같고요. 제가 이 고민을 시작한 이유가 나는 처음에는 무조건 11인치다 라고 마음을 정했었는데요. 막상 두 사이즈를 비교해서 보니까 13인치가 너무 크고 아름다운 거야, 진짜. 그리고 보는 분들 입장에서는 이번에는 아이패드 프로 무조건 13인치 아닌가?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요. 사실 11인치 모델은 아까 설명을 드렸지만 전작이랑 비교했을 때 어마어마하게 얇고 가벼워진 건 아니거든요. 13인치 모델은 전작보다 화면은 커졌는데 그에 비해 굉장히 파격적으로 가벼워졌기 때문에 휴대성을 놓고 봤을 때 11인치의 메리트가 많이 떨어지게 느껴질 수 있죠. 근데 여러분, 여기서 또 생각해 봐야 될 것이 어쨌든 그냥 절대값만 놓고 본다면 아이패드 프로 11인치가 더 가볍잖아요. 444g에 이 정도 퍼포먼스를 내고 이 정도 디스플레이를 갖춘 기기가 이전에 있었나? 없었습니다. 저는 아이패드를 정말 오래 썼고 지금도 여러 개의 모델을 가지고 있는데요. 에디터님 지금 못 써요.
에어팟 미니?
아이패드 미니요.
에어팟 미니. 아, 아이패드 미니에 에어팟을 물려서 쓰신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저희 두 사람 다 아이패드 여러 개를 써봤는데 지금은 아이패드 미니 5세대만 쓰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물론 아이패드 미니는 진짜 저한테 아쉬움이 많이 남는 폼 팩터예요. 근데 너무 작고 가볍잖아. 아무데나 갖고 다니기 편하잖아. 그치?
네.
그러니까 맨날 맨날 들고 다니게 되고, 그리고 저는 아이패드로 업무를 하거나 생산성을 추구하는 경우는 드물고 가끔 이지 작업을 하는 경우가 아니면 뭐 드라마 보고 이북 보고 만화책 보고 이런 용도로만 쓴단 말이에요. 대단한 용도가 아니잖아. 그러니까 무겁다는 생각이 들면 밖에 나갈 때, 여행 갈 때, 출장 갈 때 안 챙기게 돼요. 대화면 좋은 거 누가 모르겠어요. 근데 화면이 크면 그만큼 무거워지고 커져서 갖고 다니지를 않게 된다니까. 그래서 저는 10년 동안 누적된 저의 아이패드 경험에서 스펙이나 대화면이 주는 즐거움도 중요하지만 휴대성이 주는 가치가 더 크다고 판단을 한 상태라는 거죠. 그래서 아이패드 프로 11인치가 휴대성을 만족하면서도 충분히 럭셔리한 화면 경험을 제공한다고 판단을 했고요. 그리고 솔직하게 가격 생각을 왜 안 하겠어요? 이렇게 나한테 over spec인 제품을 사겠다고 쌈바를 추면서 가격 타령하는 거 웃기지만 여러분, 최저 용량으로 비교했을 때 아이패드 프로 11인치는 149만 9천 원부터고요. 13인치는 199만 9천 원부터니까 용량 조금만 높이면 200만 원이 넘어가잖아.
와, 둘 다 너무 비싸다.
너무 비싸잖아. 그러니까 애초에 얘는 진짜 럭셔리 기기예요. 근데 또 막상 이렇게 리뷰한다고 아이패드 프로 13인치 제대로 하루 종일 사용해보니까 13인치 너무 멋져. 그레이트.
저게 바로 아이패드 뽕이야.
그러니까 아이패드 병이야.
저게 왜 필요하냐고.
아이패드 프로 병은 어떻게 해야 치유가 되는지 아시죠? 사야 치유가 돼요. 그래서 저는 이제 살 건데 제가 뭘 샀는지는 다음에 영상으로 한번 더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M4의 성능이나 애플 펜슬 프로 뭐 이런 얘기는 하지도 못했고요. 아이패드 프로가 얼마나 완벽한 넷플릭스 머신인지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았습니다. 정말 비싼 제품이지만 이 정도 디스플레이와 스피커가 같이 들어있는데 PC급 성능까지 제공을 한다? 정말 비싼 건가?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들어버리는데요. 아이패드 OS가 얼마나 제값을 할지, 제가 13인치를 살지 11인치를 살지 다음에 long-term 리뷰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궁금한 거 있으면 미리미리 질문 많이 남겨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 안녕!
궁금한 게 있어. 저 프로 13인치가 200만 원이면 그 돈 조금 더 못해서 OLED TV 사는 게 낫지 않아요?
뭐요? OLED TV요? OLED TV랑 같이 비행기 탈 수 있어요? OLED TV랑 같이 누울 수 있어요?
아니요.
그쵸?